안녕하십니까. 예린뷰티의 뷰티 테크니션 예린입니다. 오늘
내 귀에 도청장치가 있다. 내 귀에 도청장치가.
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갈.
잠시 방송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시술 영상은 프리미엄 성형 눈썹에 해당하는 경우 중 눈썹 좌우 위치가 비대칭인 고객님을 촬영했는데요. 우선 시술에 앞서 간단하게 고객님 눈썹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기 어떠세요? 눈썹 숱이 전체적으로 있는 듯 하지만 눈썹 털이 나 있는 시작점의 위치와 털 흐름의 방향, 눈썹의 전체적인 길이도 양쪽이 많이 다릅니다. 이렇게 숱이 어느 정도 있다고 시술이 쉬운 것은 아니에요. 예린뷰티만의 프리미엄 성형 눈썹 프로그램으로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시술해 드리겠습니다. 양쪽 앞머리 부분을 비슷하게 결을 넣어드리면서 넓었던 미간을 적당한 간격으로 조절해 드립니다. 좌우 눈썹 전체 길이도 얼굴 비율에 맞춰 연장해 줄 거예요. 눈이 맑고 큰 분이라 예쁜 눈을 많이 살려줘야 하는데 눈썹의 전체적인 길이감이 너무 짧으면 비율적으로 예뻐 보이지 않고 얼굴도 커 보일 수 있답니다. 이렇게 눈썹 숱이 많이 모여있는 부분은 다듬어서 제가 만든 결과 잘 어우러져 보이도록 진하기를 맞춰주면 더 예쁘죠. 프리미엄 성형 눈썹에 해당하는 고객님들은 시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물론 기술적으로도 일반 고객님들보다 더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 편이므로 최대한 꼼꼼하게 체크해가면서 시술을 받으셔야 결과적으로 눈썹의 좌우 균형도 예쁘게 완성이 돼요. 꾸준하게 말씀드리지만 프리미엄 성형 눈썹의 핵심은 횟수를 더해가면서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조금씩 좌우 대칭을 맞춰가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조금 더 얘기해보자면 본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눈썹이 저희 뷰티 테크니션이 보는 시선과는 다른 경우가 많아요. 매일 마주하는 얼굴에 익숙해서 간혹 눈썹 숱이 많지 않은데도 본인의 눈썹이 적은 편은 아니라고 말씀하시거나 좌우 대칭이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 샵 방문 시 눈썹 상태에 따라 시술 당일 프리미엄 성형 눈썹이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을 꼭 숙지해 주시고, 예린뷰티의 예약을 원하는 모든 고객님들은 프리미엄 성형 눈썹 영상을 반드시 참고해 주세요. 조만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는 날이 온다고 합니다. 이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마스크를 쓰면서 맨 얼굴보다는 마스크를 쓴 모습에 더 익숙해졌죠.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의 전체적인 얼굴보다는 눈과 눈썹을 많이 보는 습관들도 생겼고요. 그만큼 눈썹은 인상을 좌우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신중에 신중을 더한 예린뷰티만의 프리미엄 성형 눈썹을 통해 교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린뷰티의 시니어 뷰티 테크니션 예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